아이고.
내가 아파.
아!
아!
떨립니다. 진짜 많이 떨려요.
가지고.
아! 아! 매치해 일단 매치 시작해.
아! 입에 들어갔어?
응.
아니요.
여러분 반가워요.
근데 진짜 너무 오랜만에 뵙는다, 두 분.
그쵸? 보고 싶었죠?
아, 누구냐면 사실 두 분 다 호스트야. 두 분 다 호스트분인데 그 뭐지? 예전부터 나랑 이렇게 좀 친하게 지냈던 호스트분들이 요즘 안 보이더라고.
그 소리 좀 질러도 괜찮아요?
네.
나 떨려.
아니 근데 너무 실시간으로 보는 거예요?
네. 여러분 왁싱 생각해보세요. 나 벌써 떨려.
아, 진짜? 조심. 아니, 나 오늘 처음부터 막. 그니까. 진이 오빠 로제 내가
아! 진짜 아프다.
근데 원래 여기
아!
너무 것 같은데.
응, 맞아요.
아!
여러분 두 배 가볼까요?
이거 되게 웃긴데? 이거 미스터 빈 같은데?
두 배 가볼까요? 오빠 무슨 말이야?
아!
아, 너무 아플 것 같아.
아!
빨간 거 봐.
시작했어. 어떡해? 잠깐만, 잠깐만. 마음의 준비. 아, 근데 수염이 너무 아파. 아!
가만 있어. 손대지 마.
누구나 행복하세요.
뭘 자꾸 행복하래?
하나, 둘.
오, 터널.
또 좋겠어요.
왕이냐고.
이렇게 끝낼까?
그것도 좀 잘 어울리시는데?
뭐가? 에어컨 켰어 혹시? 와! 아!
이쪽부터 가자.
이거 이미 끝나셨어.
여러분, 그냥 다 아파요.
입술 밑에.
아,
아니 근데 이거 저희 왁싱하니까 턱선이 좀 살아나는 것 같아요.
아, 나 어떡해. 나 진짜
그니까 진짜 손 빠르시다요.
이미지 조졌어. 아, 아프다.
왁싱 몇 번 해야 수염 안 나오나요? 안 나, 그 좀 많이 해야 되지 않나? 그래야
안 나오는 거보다 좀 적게 나오고 덜 나요.
그러니까 좀 적게 나오죠, 그쵸? 왁싱 덕분인가? 왜 사람이 늘어나는 느낌이지?
그러니까요. 여러분, 이게 방송입니다. 이게 예능이고, 예? 이게 예능입니다, 여러분.
분이시구나. 근데 혹시
내가 요즘에 좀 빠진 목걸이가 하나 있거든. 이거 언제 뺐을까 고민하고 있는 게 하나 있는데.
아, 내 목걸이 얘기하는 거였네.
<laughs> 아!
아야. 아 맞다, 누나는 그 코털 왁싱 안 한다 했지?
해도 되는데 비염 있는 사람, 우리나라 근데 비염 있는 사람이 요즘 별로 없잖아.
응.
콧물 질질 새.
나 비염 있어.
안 돼, 그러면.
아 그래?
해줘? 자신 있어?
아니.
<laughs> 감염 위험이 너무 높고.
그렇다고 하더라고.
그리고 내가 해보니까 콧물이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질질 새.
어.
콧물을 막아주는 털들이 없으니까.
응. 응. 여러분 반갑습니다. 본격 왁싱 방송 황모성이라고 합니다. 아 너무 반가워요 진짜. 다들 이런 방송도 봐주시고. 물론 제가 좀 썸머이라 그렇지 우리 왁서분께서는 진짜 프로페셔널의 그 자체입니다. 자격증만 40개.
언니 심하시네요.
어.